안녕하세요. 항해 사 기 일 조 발표를 맡은 팀장 김희경입니다. 일 조 뽀모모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저희 서비스를 요약하자면 뽀모도로 타이머를 기반으로 친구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화상 스터디 커뮤니티입니다. 핵심 기능 요약과 함께 시연 영상 바로 보시겠습니다. 유저는 스터디룸을 생성 또는 이미 생성된 스터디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다른 유저와 연결이 되면 쉬는 시간에는 유저 간 채팅이 가능합니다. 이후 미리 설정한 공부 시간, 쉬는 시간, 어, 공부 횟수에 따라 개인 공부를 시작합니다. 각 라운드가 끝나면 어, 소켓 통신으로 데이터베이스의 공부 시간을 업데이트 해줍니다. 전체 공부 시간이 끝나면 유저는 자동으로 퇴장하고 해당 스터디룸은 삭제됩니다. 다음 페이지는 엠브이피 런칭 후 구 일 정도간의 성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 사용자는 이백이십사 분을 모았고요. 이분들 중 일부가 저희 서비스를 통해 칠천사백 분 동안 공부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본격적으로 홍보를 시작한 일월 이십일일 이후에는 평균 아홉 명 정도의 고정 사용자를 확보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키텍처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frontend는 React로 만든 홈페이지를 에스쓰리에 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에이치티티피에스 통신을 위해 CloudFront를 사용 중이며 데이터 상태 관리는 Redux로, 에이피아이 통신은 Axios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ocket io 를 활용, io 를 활용해 backend와 통신하고 있으며 backend는 어, 아마존 이씨투의 피엠투로 서버를 운영 중입니다. 어, 저희 서비스 핵심 기능 중 하나인 스터디룸 기능에 대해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어, 유저가 스터디룸 입장 요청을 보내면 어, PeerJS를 통해 스터디룸에 있는 다른 유저의 routing 정보를 socket.io로 교환시켜 줍니다. 유저 간 정보 교환이 끝나면 어, 이들은 어, 중계 서버의 도움 없이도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됩니다. 다만 스터디룸의 상태를 변경하거나 유저의 공부 시간을 업데이트하는 등의 어, 작업은 socket.io를 통해 요청을 받게 되고요. 다시 Sequelize를 활용해 알디에스에 있는 MySQL 데이터베이스에 저장합니다.
다음으로 frontend의 기술적 고민입니다. 첫 번째로 webRTC와 PeerJS의 역할인데요. WebRTC 연결은 브라우저가 ICE framework 상에서 STUN 또는 TUN 서버를 통해 본인의 IP 번호를 획득, 다시 연결 상대와 이를 교환하면서 성립됩니다. 최초에는 STUN 서버를 직접 구축하고자 했으나 삼 주 안에 엠브이피를 완성하는 것이 목표였으므로 공수를 최소화하는 차원에서 구글 STUN 서버를 사용해봤습니다. 나아가 WebRTC 연결을 조금 더 간소화하기 위해 어, 라이브러리들을 탐색했고요. PeerJS와 Simple Peer 사용을 고려해봤습니다. 두 가지 중 reference의 다양성과 공식 문서의 접근성 등을 고려했을 때 저희는 PeerJS를 선택했습니다. 그렇다면 PeerJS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PeerJS는 아이피와 포트 번호를 대체할 peer 아이디를 발급해주며 브라우저는 더 이상 STUN 또는 TUN 서버를 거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유저가 스터디룸에 접속하면 PeerJS가 발급한 peer 아이디를 socket.io를 통해 브라우저 간 교환하며 WebRTC가 연결됩니다. 다른 고민은 이벤트 발생 시간의 처리였습니다. 스터디룸은 유저가 설정한 타이머에 맞게 소켓 이벤트를 발생시키고 유저의 공부 시간을 저장하기 위해 입장 시각, 시작 시각, 종료 시각, 현재 라운드 데이터를 소켓 통신으로 교환하고 있습니다. 최초에는 입장 시각과 이벤트 시각을 모두 front에서 관리했었는데요. 어, 이는 유저 입장 순서에 따라 타이머 이벤트 시각이 함께 변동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하여 입장 시각은 front에서, 이벤트 발생 시각은 back에서 관리해 보았는데요. 이때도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개별 피씨의 로컬 시간대 설정에 따라 입장 시각부터 차이가 발생하기 시작하여 어, 뒤따르는 이벤트들도 차질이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장 시각과 이벤트 시작, 종료 시각을 모두 서버에서 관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니 클라이언트가 직접 시각에 관여하는 일이 없어졌기 때문에 개별 피씨의 로컬 시간과 무관하게 어, 동일한 시각의 이벤트를 발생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backend의 기술적 고민입니다. 먼저 WebRTC와 두 가지 연결 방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피투피 방식으로 서버는 클라이언트 간 연결만을 주관합니다. 하여 데이터 교환은 클라이언트 단에서 직접 수행하는데요. 때문에 유저 피씨에 많은 부하를 발생시킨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에스에프유 방식은 클라이언트 간 데이터 교환을 중앙 서버에서 수행해줍니다. 따라서 대규모 연결에 적합하고 미디어 품질 역시 조정이 가능하지만 어, 높은 성능의 서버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여 저희는 낮은 성능의 서버를 이용하는 대신 피투피 방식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어, 이를 통해 클라이언트가 부하를 다소 부담하게 되었는데요. 어, peer 증가에 따른 유저 부하를 제한하기 위한 방편으로 어, 스터디룸에 비밀번호를 설정하여 유저가 연결되는 peer 수를 직접 통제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또한 최대 입장 인원을 여섯 명으로 제한하면서 어, 발생할 수 있는 부하의 상한선 역시 만들어 두었습니다. 다음은 socket.io를 채택한 이유입니다. 최초의 peer 간 signaling 작업을 위해 소켓 통신을 선택했습니다. 그중 TCP IP 소켓 방식은 서버와 연결된 모든 포트에 동일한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우리는 각각의 스터디룸에 접속한 유저마다 해당 스터디룸의 데이터만 보내주어야 했기 때문에 어, 룸과 broadcasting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WebSocket 방식을 사용하기로 했고요. 어, 개발의 편의를 위해 socket.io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하여 사용자를 룸에 나누고 룸 아이디를 기준으로 broadcasting하여 각각의 스터디, 스터디룸에 해당하는 채팅, 공부 시간, 쉬는 시간 등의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피드백 개선으로 넘어가겠는데요. 주로 UX 피드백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첫 번째로 스터디룸 만들기 버튼을 이동시켰습니다. 최초에는 좌측 하단에 위치하여 유저들이 찾기 어렵다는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이를 사용자 시선 흐름을 분석하여 좌측 상단으로 재배치, 유저의 어, 피드백을 어느 정도 개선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social 로그인 닉네임 사전 등록 modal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희가 social 로그인, social 회원가입을 하는 경우에는 어, 닉네임 중복 방지를 위해 가입 시점의 timestamp를 최초 닉네임으로 지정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숫자의 나열은 유저가 social 로그인을 할 때 예상할 수 있는 닉네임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를 버그라고 제보하는 유저들이 많았습니다. 하여 로그인 시 닉네임이 timestamp인 유저는 어, modal 창을 띄워 닉네임을 설정하도록 어, 유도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마무리로 앞으로의 계획인데요. 저희는 무중단 배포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고요. 어, 또한 webRTC 연결 방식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현재는 피투피 방식을 사용해 유저 피씨에 부하를 많이 발생시키고 있는데 이를 SFU 방식으로 돌려 어, 서버가 부하를 되찾아올 방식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Frontend에서는 entertaining한 요소를 추가하여 UX 향상을 도모하고 있으며 엠브이피에서 제외한 기능들 역시 일부 추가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회고를 하자면 저희 역시 의사소통의 중요성을 느낌과 동시에 어, 의사결정 과정을 좀 더 디테일하게 적지 못했다는 아쉬움을 어, 많이 느꼈습니다. 어, 반면에 저희 서비스를 정말 만족하고 어, 지속적으로 사용해주는 어, 고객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팀원들 모두 깊게 어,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며 저희가 시간 관계상 다루지 못한 내용들과 고민한 흔적들이 GitHub과 홈페이지에, 서비스 홈페이지에 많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꼭 방문해서 찬찬히 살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